할렐루야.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올 상반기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보호해 주시고 오늘 거룩한 주일 맥추 감사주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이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고 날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지켜주셨건만 부족하고 나약한 저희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할 때가 많으며 우리의 입술에 감사의 열매가 빈곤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늘 입술로 감사하며 행동으로 감사하며 예배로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이 때에 더욱 깨어 기도하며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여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주님, 윤 대통령과 유정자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시어 공정과 상식과 강력한 지도력으로 정치를 잘하게 하시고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 좌파 세력을 척결하여 주시고 북한 공산 독재 정권을 무너뜨려 주시고 내년 휴전 70주년은 되는 해까지 통일의 문이 열리게 하시어 복음 통일 예수 한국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브니엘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샘 곁에 심은 나무가 풍성함같이 오직 주님 중심, 성전 중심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가득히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날로 날로 부흥되어 맡겨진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케 도와주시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 위로하여 주시고 몸이 연약한 환우들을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모든 가정과 사업과 일터를 축복하시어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영육으로 강건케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그 입술을 통해 나오는 말씀이 저희 심령과 골수를 쪼개고도 남을 만한 말씀이 되게 하시며 목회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예배를 돕는 셰키나 찬양팀에게 주님 함께 하시어 영육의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저희들 한 목소리로 주님께 찬양 돌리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사로잡아 주시고 거룩한 예배에 새 기름을 부으시어 저희들의 삶의 현장에 빛과 소금의 직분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유중근 목사님께 함께 하시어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하실 때에 성령의 감화 감동이 저희들의 심령 위에 촉촉히 젖게 하옵소서.
아멘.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깊은 은혜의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